아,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계속해서 여호수아서 십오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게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을 요구하면은 주시는 분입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에 갈렙의 딸 악사는 출가하면서 밭과 함께 샘물도 달라고 요구하였는데, 처음에는 밭만 요구했다가 그녀는 자신이 시집가서 거주할 땅이 남방의 메마른 땅이었기 때문에 샘물까지도 추가로 요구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갈렙은 이러한 악사의 요구를 흔쾌히 들어주었고, 그것은 그녀가 자신의 사랑하는 딸이었고 그녀가 요구하는 샘물은 그녀와 그녀의 가족을 위해 꼭 필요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부모는 사랑하는 자녀가 그에게 꼭 필요한 것을 요구할 때, 그리고 부모가 그 요구를 들어줄 만한 여력이 있을 때 그 요구를 거절하지 못합니다. 그것이 부모와 자녀의 관계입니다. 마찬가지로 모든 성도들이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도 그의 자녀된 성도들이 그들에게 꼭 필요한 것을 요구하면 거절하지 아니하시고 들어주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들이 합당한 요구를 거절하실 줄 모르는 은혜로우신 분 아버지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무런 공로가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반드시 있어야 할 것을 요구하면 흔쾌히 들어주십니다. 더욱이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이 우리의 어떠한 요구도 들어주실 만한 충분한, 충분한 능력을 지니고 계시고, 그래서 우리는 무엇이든지 필요한 것은 담대히 하나님께 나아가 구해야 합니다. 다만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을 구할 때 자신이 구하는 것을 주의 깊게 사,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이 꼭 필요한가, 욕심에서 비롯된 것은 아닌가 살펴보아야 되고, 하나님은 우리의 합당한 요구는 흔쾌히 들어주시는, 들어주시되 정욕으로 쓰기 위해 구하는 것은 아무리 구해도 들어주시지 않습니다. 진정 우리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들만 하나님께 나아가 적극적으로 구함으로 풍성히 받아 누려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갈렙은 자기가 할당받은 기업에 대한 열망이, 열망이 간절했고, 때문에 그는 팔십오 세가 훨씬 넘는 고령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두려워했던 아낙 자손들을 몰아내고 헤브론과 기럇세벨을 차지했습니다. 오늘날 하늘나라를 기업으로 할당받은 우리에게도 이러한 열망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기업을 차지하기 위해 열심으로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하고, 하늘 기업은 현실에 안주하는 자가 아니라 그것을 얻기 위해 적극적으로 영적 싸움에 임하는 자가 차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구할 때 그것이 하나님 보실 때 정말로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데서 꼭 필요한 것인지 아니면 그것이 내가 욕망적으로 욕심에서 비롯된 것인지 분별하고 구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어, 꼭 필요한 것에 대해서 구할 줄 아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